어? 아, 네, 뇌쇼다님 할 말 있습니다. 제가 사실 어제 <laughs> 지금 일 대 해야 되는데, 자, 우리 뇌쇼다님 할 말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 얘기 듣고 가죠. 황꿀을 훈련했는데, 아, 뭔가 좀 안 좋았나요? 아! 발렸다고 합니다. 이 막자 진영에서 영 대 오라는 수모 끝에 이 내리 이 연승을 하면서 바싹 러너 진영을 쫓게 되었는데요. 자, 그렇죠 여러분. 이 과정까지 굉장히 많은 밸런스 패치가 이루어졌는데요. 저 상상도 못한 거네요. 아이고, 나 때는 말이야 황꿀아. 어? <laughs> 자, 여튼 오늘의 막자 진영 소개합니다. 도미 뇌치다 또쓰 북조선의 계보로 있는 인기 막자 유튜버 삼 연승에 도전하는 황꿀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야, 우리 굉장히 심플하게 답변해주세요 황꿀님. <laughs> 이거 뭐야 황꿀아. 아, 벌써 지금 이 완벽한 유튜브 각을 지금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우리 다운님. 자, 자, 얘들아 진짜 둘이 싸울 때가 아니야. 어? <laughs> 졌으면 조용히 하자. 하지만 아, 그 이제 슬슬 좀 막제 자존심이 올라오기 시작했는데 어떻게 오늘 좀 자신 있으십니까? 아니, <laughs> 자, 이마트는 러너 진영 너구리배 초등학생 최강자전 참가했던 등호형을 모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팅어입니다.
준비는 좀 잘 되셨나요? 아니, 왜냐면은 이 황꿀님 굉장한 이 막작의 네임드란 말이지. 어떻게 좀 잘 하실 수 있겠어요?
어, 저번에 하는 거 보니까 막자들이 다 지던데요?
아하! 지금 이 녀석도 자신감이 팍팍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매치 차이나섬 병망으로 가보겠습니다. Let's go! 어떻게 보면 황꿀님이 정하신 곳이 굉장히 좀 특이하다고 해야 되나? 확실히 황꿀님 막는 곳은 굉장히 독특한 곳입니다. 등호형 신경 쓰면서 가야 될 겁니다. 버스는 어마어마하게 큰 카트를 타고 있는데, 자, 슬슬 야! 역시 어려운 길을 택한 건가요? 등호가 가볍게 황꿀을 제끼면서 일 점을 앞서 나가게 됩니다. 가, 가. 그러니까 중당에서 하라고 <laughs> 연습하던 대로. 이 가볍게 제끼신 것 같은데 어떻게 좀 느낌이 어떠세요? 이거 할만하다? 약간?
아, 역시 쉽네요.
아! 역시 신네요가 나왔습니다. 자, 바로 다음에 가보겠습니다. 팩토리 미완성 오 구역으로 가겠습니다. 킹캐님, 이 구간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맵을 지금 너굴님 막자에서 처음 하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아예 처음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변수가 될 것 같단 말이죠.
네, 그래가지고 구간을 꽤 예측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자, 그러면 황꿀님 굉장히 영리한 전략을 두고 왔던 게 되는데, 하지만 이 또 황꿀님 입장에서도 어? 여기는 검증이 안 된 그런 막자 구간이란 말이지. 과연 증명할 수 있을지. 자, 등호형 이제 슬슬 출발해 주시길 바랍니다. Let's go! 황꿀은 어디 있는 곳이냐? 나와라 황꿀!
아,
야!
갑니다. 막혔습니다.
막혔습니다. 아니, 어떻게 된 거죠? 굉장히 막기가 어려운 구간이라고 생각했었는데 그냥 등호가 막혀서 황꿀이 일 대 일로 동점을 만들어 나가게 됩니다. 아, 너무 쉬운데 나왔어. <laughs> 아, 잠깐만, 이것도 내 시사 덕분이라고? 제가 어제 이 맵 연습시킴. 그래, 러너가 모르고 있었다고. 제가 이 맵 제 입에서 황꿀 날렸어. <laughs> 다음에 노르테오 익스프레스로 떠납니다. Let's go! 아무래도 이 카트 크기가 좀 변수가 될 것 같은데 우리 등호형이 쉽게 뚫기에는 너무 카트가 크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긴 합니다. 자, 어쨌든 그래도 우리 등호형 파이팅 하시고 진입하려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황꿀님 어디 있을까요 도대체? 오, 와우, 여기 붙었으면서 야, 나이스 샷! 자, 그렇게 해서 이번에는
와우.
야! 등호가 뚫어버렸습니다. 이 대 일로 앞서 나가게 됩니다. 나이스 샷. 아니, 야, 어? <laughs> 뭐 도미야 성공대에서도 못해. 아, 맞아요. 도, 도, 도마? 아, 도마 아니야. 벌써 잊혀진 이름이냐고, 그분 이름이. 아. 다음에 대저택으로 이동합니다. Let's go! 자, 우리 킹캐님, 이 대저택 은밀한 지하실, 여기는 굉장히 좀 국민 막자맵이라고 봐도 될 것 같은데요. 우리 황꿀님의 이 구간 좀 어떻게 보십니까? 굉장히 좀 특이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쩌면 꽤 정상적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겠죠?
어디 숨어있는 곳이냐, 등호형 알 수 없는 채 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아,
아, 너무 쉽게 뚫렸네요.
너무 쉬운 구간. 지금 삼 대 일로 러너가 앞서가게 됩니다. 아직 아니야. 어? 아직 승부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laughs> 오, 지사님 제발 진정하세요. 제 엠브이 때 참았는데. <laughs> 아니, 황꿀님이 할 수 있어요. 다들 이러지 말고 황꿀님 응원해주세요. 이럴 때 한 번이라도. 아시겠어요? 버스트가 더 러너 입장에서 뚫기 힘든가요? 아니면은 퍼플이 더 뚫기 힘든가요? 러너 입장에서.
퍼플이 더 뚫기 힘들겠죠?
긴급 밸런스 패치가 있겠습니다. 네, 등호가 알아서 카드 바꿨습니다. 어? 어떻게 해서 버스트를 사면서 어? 치사하게 이기려고 하느냐. 아, 솔직히 말해서 이 남은 세 개 구간 전부 다 황꿀님 좀 어려운 길을 택했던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지 않나요?
네, 황꿀님이 좀 많이 어려우실 것 같아요.
그냥 달리면서 막아도 될 것 같은데 안 됩니다. 그거는 우리 막자 배틀의 룰에 어긋나기 때문입니다. 황꿀, 아, 그렇죠. 알고 있죠. 나 여러분을 위한 룰은 다음번에 준비하도록 할게요. 오케이? 자, 빌리지 손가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없는 것 같은데 혹시 지름길에? 야하! 지름길에 황꿀이 없습니다. 아니, 그럼 이제 도대체 어디 있는 거지? 자, 우리 동호형 알 수 없는 채로 가고 있습니다. 자, 황꿀!
따라라란 따란 따란 딴 딴.
세상에 이럴 수가.
껌이군요.
아, 늘상 그렇지만 이 경기는 무효예요, 등호님. 혹시 이유를 알고 계신가요?
왜요?
자, 그래서 당연하서 나왔는데 내가 왜 이, 그건지 무효인지 말해줄게. 자, <laughs> 잠깐만. 다음 진정해서 이 경기 무효입니다. 왜냐면은 원래 황꿀님이 정한 구간이 있었는데 이거는 너구리 정한 거였어요. 어? 원래 황꿀님이 사실 빌리지 손가락을 원하지 않았을 거야. 어?
아.
그런데 지금 나 때문에 강제로 어떻게 보면 빌리지 손가락 하게 된 거지. 어? 아, 미안해 황꿀님. 진짜 빌리지 손가락 시키기 싫었는데. 어? 나 황꿀님 한번 테스트해보고 싶었어. 어? 혹시 이렇게 어려운 구간에서도 황꿀님이 막을 수 있을까 고민했는데. 자, <laughs> 자, 그래서 진짜 황꿀이 정했던 맵으로 가겠습니다. 아이스 하프파이프 진짜 다시 한번 출발하겠습니다. 너구리 기억이 났다면은 이 하프파이프도 거의 처음 나오는 막자 맵일 거예요 아마. 우리 킹키님 생각하기에 지금 하프파이프 이 구간 어떻게 보십니까?
아마도 황꿀님이 자신감만 잘 가지고 막으면 충분히 막히는 구간입니다.
네, 너구리 그렇게 생각합니다. 황꿀님 가장 중요한 건 자신감입니다. 제발 막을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아, 지금 황꿀이 무슨 묘기를 보이려는 것 같습니다. 이건 좀 뭐라 해야 되지? 제대로 막기보다는 본인의 유튜브로 하셨다 이런 의도 같기도 하고. 자, 뭐 어쨌든 자, 우리 등호형 슬슬 출발하시길 바랍니다. Let's go! 자, 우리 등호형 무서운 줌으로 지금 돌진하고 있습니다.
아.
오, 지금 오, 시드 소리 나오는데, 야!
오! 막혔습니다.
황꿀이 극적으로 막으면서 스코어를 사 대 이로 이어나가겠습니다. 빌리지 만리장성으로 가보겠습니다. Let's go! 이 하지만 또 우리 등, 아, 정말요 지금 스펙턴에서 광고 왔나요? 어? 이대로 과연 막자 대전에 승자도 정해지게 될지 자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끝났다.
등호 대왕골 등, 아!
피했습니다.
안돼! 주행은 아무 의미가 없었습니다. 등호가 황꿀을 제끼면서 사 대 이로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나이스 샷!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지금 무슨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고 있는 건가? 갑자기 드리프트키가 안 걸렸다고 합니다. 어? 뇌, 뇌시단 일 대일 하면 어? 이길 수 있는데. <laughs> 뇌치다님 다음번에 러너로 나오신 건가요? 어? 아, 우리 뇌치다님 영원한 막자로 나온다 하겠습니다. 아쉽습니다. 아, 우리 동호 형 지금 이 막자 밸런스 어? 이 정도면 좀 맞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여전히 러너가 좀 유리한 것 같나요? 어?
잘 맞는 거 같은데 성군이 못 막은 거 아닐까요?
아! 끝까지 왕꿀님의 자존심을 뭉개버리고 맙니다. 어, 너답게 먹어버린다. 아니, 우리 어떤 새로운 막자가 나와가지고 러너를 막을 수 있을지, 아니면은 얼마나 대단한 러너가 나와가지고 막자를 뚫어버릴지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너구리의 막자 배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